아, 질문 있으면 질문해 주시죠. 아, 그래요?
아까 그 택시 플랫폼 사업 상당히 인- 굉장히 뭔가 좀, 아, 어, 요즘 또 굉장히 문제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가진 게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어, 전체 사업을 좌우하는 것 같고 되게 impressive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렇게 되면 수익, 그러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과연 어떤 방식으로 진행될 수 있을까요?
이것도 다 그냥 제 상상에서 쓰는 거라서 뭐 어디 보고 한 게 아니라 제가 그냥 생각해서 한 거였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현재는 이제 플랫폼 사업 같은 경우에는 뭐 그 오투오, 그렇죠? Online to offline 이런 거 보면 거기 서비스 배달업체에서 이제 그러니까 뭐 상점에서 돈을 받고 이런 서비스 fee를 받잖아요. 택시 같은 경우도 택시 회사에서 돈을 받고 아마 블록체인으로 가도 그러니까 이 비슷한 그냥 그러니까 지금 플랫폼 사업자의 가장 큰 장점은 사용자를 얼마나 많이 확보했느냐는 거죠, 사실은. 예, 사용자를 많이 확보하기 위해서 처음에는 무료로 하고 이제 계속 서비스를 받으려고 하는 거고, 근데 두 번째는 이제 이런 서비스 플랫폼을 만들 때 어려운 점이 실제로 시-, 기술적으로 어려운 점이 대규모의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서버를 이제 충분히 제공을 해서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접근하더라도 충분히 동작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면 그걸 하려면 그런 서버 개발자라든지 이러려면 어느 정도 규모가 있어야 되고 그런 점이 굉장히 어려운 점인데, 이제 블록체인이 되면 이제 좋은 점이 그런 거는 블록체인이 그 자체가 이제 플랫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응용을 만든 사람은 그냥 응용 자체 앱에만 집중하면 되고, 이런 여러 명의 사람들을 커버하는 서버라든지 이런 기술은 그냥 기본 마치 기존의 인프라처럼 활용하면 되기 때문에 개발 비용이 훨씬 더 줄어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게 되면 훨씬 더 많은 데서 유저 인터페이스가 더 좋다든지 이런 식으로 다양한 그런 서비스들 개발이 가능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면 유저들도 당연히 또 좋은 데면 뭐 굳이 여기에 충성할 필요 없으니까 옮겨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뭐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건 알아서 만들겠죠. 네.
플랫폼과 그 사업자를 구분하게 되는, 분리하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프라, 인프라는 one infra에 multiple compo 저, 서비스들이 올라가서 선택할 수 있도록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마치 인터넷이 옛날에 인터넷이 지금 현재 플랫폼처럼 하나의 플랫폼처럼 블록 저도 옛날에 이제 블록체인이 제이의 인터넷이다. 이게 무슨 무슨 말이야 이거 이해가 안 됐었는데 요즘 이제 곰곰이 생각하면 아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구나. 블록체인도 하나의 인프라고 그 위에서 여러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그게 훨씬 더 쉽게 만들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인프라가 될 수 있겠구나, 블록체인이. 이런 생각이 이제 들기 시작한 거죠.
세금을 코인으로 떼고요. 그 유저들이 네, 네.
그렇죠. 네, 네. 스스로는.
감사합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땐 그, 그렇게 간단한, 어, big picture는 뭐 이- 어, 말씀하신 대로 될 것 같지만, 어, 파이낸스의 경우 결국 이제 그 엠제로는 이제 원래 달러는 근본 통화니까 그 백업 가치가 있는 데서 출발했잖아요. 근데 DeFi 경우도 결국 문제가 난 게 파생 상품의 허구성에서 이제 사실은 근데 이제 어, 씨비디씨의 경우에는 사실 이제 그 가치를 central bank에서 백업을 해주기 때문에 역시 어, 뭐 엠투로 가길 때 은행한테 지준금 같은 어, 어, 이렇게 어, buffer limit 같은 걸 주잖아요. 똑같은 제재가 어, 이쪽 블록체인을 가도 어, 일종의 컨트롤이 이루어질 거라고 어, 지금 당장 거래소에 이제 코인들 어, 어, 규제 들어가는 것처럼. 그래서 말씀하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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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런 그림은 있는데 실제로 들어가면 어, 되게 어, 제도적인 문제가 많을 것 같고 또 이 블록체인 블록을 생성할 때마다 그 마이닝한 그 대가로 지불하는 것들이 기존에는 coin value로 해결이 됐는데 혹은 이제 coin value가 없을 때 transaction fee로 이제 주게 되는데 과연 그러면 어 우리가 어 이게 블록체인 플랫폼으로 이런 금융거래들이 가면 그 블록을 생성하는 그 주체는 결국은 아, 뭐 임의의 사람이 아니라 그 사업을 컨트롤하는 어떤 trustee가 될 확률이 많거든요. 실제로 지금 은행연합에서 하는 이제 어, 공동인증서, 어, 인- 우리가 국민은행에서 받았는데 하나은행에서도 쓸 수 있는 그게 이제 블록체인으로 이제 인증서 다 올라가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유저들은 아무런 어, 그 관심도 없고 일종의 그건 그 어떤 그룹이 어, 형성한 trustee에 의존하는 경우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파이낸스 쪽도 사실은 그럴 어, 공산이 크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과연 그 블록을 만드는 motivation을 임의의 개체한테 주려면 어떤 인센티브를 줘야 되는지, 과연 우리가 어, 우리가 칭찬 릴레이처럼 어, 뭐 어떤 그런 인센티브 사람이 원래 갖고 있는 선의 motivation으로만 블록 moti 어, 생성할 수 있는 그게 가능한지 아니면 그게 이 블록체인에서 저는 그게 가장 헷갈리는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일단 뭐 제가 말씀, 아는 한의 말씀을 드리면 어, 뭐 DeFi, 지금 현재 DeFi는 제가 볼 때는 실험적인 거라 보고 실제로 이제 이런 그 씨비디씨를 통한 그런 뭐 엠원, 엠투 이런 DeFi가 되면은 파이낸스가 되면 당연히 제도권의 컨트롤을 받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네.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그러니까 당연히 그 컨트롤 받아야죠. 정부의 규제도 받아야 되고 뭐 이자율이라든지 이런 거 다 어, 규제를 받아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그다음에 정부에서 허가된 거야만 아마 뭐 파이낸스가 들어오겠죠. 아무나 무직선을 못 들어가게 그 컨트롤 할 것 같고, 어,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뭐가 다르냐면 제가 볼 때는 기존에 이제 은행 같은데 우리가 대출 심사하면 서류 엄청 많이 내잖아요. 그리고 그런 다음에 뭐 며칠 지나가지고 이제 오는 거고, 물론 이제 이게 뭐 techfin으로 가면 뭐 전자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버튼 누르고 뭐 저, 저 뭐 전자 문서 발행받고 해가지고 뭐 하겠지만은 이런 과정들이 훨씬 더 acceleration 되는 그런 점에 있어서 이제 강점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에 기존에는 이것들을 뭐 종이로 하고 수기로 하고 오래 걸리고 사람이 involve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이 내가 여기서 대출 받아서 이게 뭐 대출, 뭐 장학금 내고 하는 게 one button으로 한꺼번에 다 돼서 자동으로 뭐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일어날 수도 있고 내가 프로 하는 거에 따라서 내가 이제 더 이상 뭐 연체 신경 쓸 필요 없이 네, 자동으로 될 수 있다는 게 일단 큰 장점이 될 것 같고, 어, 두 번째 질문이 그 마이닝 코스트라든지 그 프라이스 이런 걸 말씀하셨는데, 제가 볼 때도 지금의 그냥 퍼블릭 블록체인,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처럼 그런 서비스들은 아마 이런 DeFi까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DeFi 때문에 엄청나게 transaction 몰려가지고 fee도 엄청나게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어, 아마 이더리움 같은 걸 가지고 뭐 우리나라 전체를 커버한다든지 세계를 전체를 커버한다, 이건 안 될 것 같고, 뭐 지금 실험적으로는 계속 쓰고 있지만 그 퍼포먼스를 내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그 연합체 형태의 그런 서비스가 실용적으로는 아마 맞지 않을까. 그러니까 뭐 은행 연합회 됐든 거기에 정부가 들어갔든 그 정도의 이제 어, 한 주체가 뭐 완전히 manipulation은 없고 몇 군데 이제 들어가 있어서 어, 서비스를 provide하는 그 정도가 오히려 더 현실적으로 더 가까운 미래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는 제가 좀 의견을 좀, 우리나라는 이제 개보법이 있는데, 아, 우리나라 법은 일종의 예를 들어서 영미법이랑 대륙법이랑 좀 어, 이 프라이버시 쪽이 다르죠. 그, 그 지디피알 쪽에선 이제 어, protection이라고 부르고 영미법에서는 프라이버시라고 부르는데, 어, 그 우리나라 개보법이나 지디피알은 모법 정도의 어, 성격이 강합니다. 지디피알의 regulation은 뭐냐면 어, 그거를 이유에서 정하면 각 나라가 국회 승인을 안 받고 그대로 법 제정이 되는 강력한 거예요.
근데 이제 미국 영미법은 어떻게 됐냐면, 아, 이, 이 사업 어떤 도메인에서 일이 잘 이루어져 가지고 규제가 필요하면 그때 들어갑니다. 도메인별로. 근데 이쪽은 먼저 정해놓고 각 도메인의 모법처럼 하는데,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그 헬스케어나 이제 히파법이 있고 금융 쪽에 지비알 있잖아요. 우리나라가 바로 이제 말씀하신 그 대출을 바로 하기 위해서는 어 그게 불가능한 거죠. 우리나라, 미국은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가 어 제가 대출을 해줬는데 그 어 뭐 우리 분식집을 하는데 여기에 사회적 평판이나 그때 리얼 타임으로 올라오는 그 메뉴의 preference나 아니면 그 어, 신용카드나 매출을 리얼 타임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매출이 좋으면은 백만 원을 빌려주고 한 달에 십만 원씩 받다가 문제가 생기면 그 다음에 한 달에 삼십만 원, 오십만 원 회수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런 개인정보가 다 습득이 가능해요. 그래서 뉴욕 타이거 펀드는 그래서 손실률이 엄청나게 줄어들죠. 근데 우리나라는 저런 게 안 됩니다. 통신사가 대출을 못하는 것은 그 크레딧 그 히스토리가 없어요. 금융기관에선 여러 가지 어, 많은 밸런스가 있었지만 우리나라에선 저는 되게 아, 좀 회의적으로 봅니다. 사실은 이쪽 그 그래서 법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 상당히 미국에 비해선 이쪽에 블록체인이나 DeFi 쪽이 떨어질 걸로 제 의견도 있습니다. 시간이 남으니까 황정은 교수님 한 번만, 황정은 교수님 아까 많이 하셨으니까 또 안 하신 분 학생 중에 어, 서민혜 교수님도 경제과를 어, 저랑 같이 나왔는데 한번 어, 질문을 해주시죠.
<laughs> 경제과가 아니라고 하세요, 그냥.
아,
과 후배라서 제가 학생으로.
어, 저는 경제과가 아닌데.
아, 급하게 질문을 하게 됐지만 사실 내내 좀 궁금했던 점이 있긴 있었는데 그 아까 씨비디씨 말씀하실 때 사실 블록체인의 가장 기본은 decentralization이잖아요. 근데 어쨌든 은행이라는 중앙기관이 있고 통화를 블록체인으로 발행을 한다라고 했는데 좀 그 개념이 잘 이해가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조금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한국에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그 기술은 decentralize가 만들 수 있어도 통화에 대한 컨트롤은 centralize가 되는 게 맞다라고 항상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통화를 뭐, 뭐, 그 지금 그 한국은행에 나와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면 뭐 통화를 민간에서 해야 되냐 정부에서 해야 되냐 이거에 대한 그런 대척점 이런 discussion은 상당히 역사도 길고 오랫동안 해왔었고 뭐 이런 가상화폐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이미 사실은 뭐 몇백 년 전에도 이미 다 했던 거고 어쨌든 현재까지 나와 있는 히스토리의 결론은 정부에서 해야 된다.
그런 거고, 그래서 한국은행에서도 이런 그 돈에 대한 컨트롤은 정부에서 절대 놓지 않겠다라는 게 일단 확고하고요. 어, 그래서 뭐 암호화폐 이렇게 하고 있지만 지금 뭐 미미한 수준이니까 그냥 보고 있는 수준이지만 이게 만약 진짜 커진다 그러면 더 제재를 가하겠죠. 네, 그래서 그 decentralize라고 해도 그 본원 통화, 그러니까 현금으로 쓸 수 있는 현금은 절대로 한국은행에서 디, 그러니까 그 decentralize 하지는 않을 거다라는 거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하나만 더 추가적으로 여쭤보고 싶은데, 그러면 이게 예전에 저희가 뭐 도토리나 뭐 그런 거 쓰듯이 사이버 머니, 그냥 화폐를 이제 사이버 가상에서 이제 발행을 해서 쓰는 거, 그거랑 이 블록체인을 이용한 씨비디씨가 어떻게 다른지가 조금 궁금합니다.
네. 사실 그런 얘기 많이 있었어요. 이거 뭐 씨비디씨든 아니면 뭐 비트코인이든 뭐 도토리랑 다를 게 뭐가 있느냐. 어, 도토리는 이제 그 싸이월드에서만 볼 수 있는 거고 씨비디씨, 씨비디씨는 정부가 보증하는 도토리라 볼 수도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뭐
네, 근 거기서 블록체인이 하는 역할이 뭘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일단 네, 도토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토리 개인이 갖고 있으면 그거를 쓰려면 어쨌든 도토리가 얼만큼 있고 누가 썼고 다 그 회사 디비에서 그냥 관리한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블록체인이 되면은 어, 그런 디비 플랫폼을 굳이 회사에서 관리 안 해도 되고, 첫 번째. 두 번, 그래서 플랫폼적으로 편한 점이 있고, 두 번째는 데이터가 이제 공개된다는 또 장점이 있죠. 공개된다는 얘기는 다른 사람도 이 데이터베이스를 마치 접근해서 얼마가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 사실 이제 smart contract도 아마 큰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데이터베이스가 있으면 거기서 돌아가는 애플리케이션을 블록체인에서는 마음대로 만들어서 launch해 볼 수 있다. 새로운 서비스를 개발해서 돌려볼 수 있다. 이런 게 아마 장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씨비디씨가 이제 뭐 지금 현재는 요 정도 되, 이렇게 되고 있는데 실제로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는 사실은 잘 모르는 상태죠. 일단은 한번 해보자 하는 게 시범 사업이고, 뒤에는 아마 제가 볼 때는 이 씨비디씨 나오고 나서 뒤에 이제 프라이버시를 어떻게 붙이고 그다음에 활용하는 거 어떻게 붙이고 계속 줄줄이 계속 시범 사업이 나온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새로운 지경을 넓혀주신 우리 어, 오 교수님께 어, 큰 박수로 어,
감사합니다.
어, 이것으로 우리 저.